안녕하십니까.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 이십 대 대한민국 대통령 은총을 받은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입니다. 오늘 이곳 인사동에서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 통하여 말씀이 사랑을 나눔하시는
거기서 전부 다 다 당원 가입하게 동시에.
은혜를 받은 박종화님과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 토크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 이곳에 인사동에 왔는데요.
음,
어, 그 대통령 출마자를 위해서 국민 공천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내용은 다 좋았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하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국민 공천을 나가는 그 내용들을.
음, 음. 이제 국민공천제는 세 가지를 합니다.
네,
어, 첫 번째는 모든 국민들이 백 퍼센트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국가의 비전과 정책을 국민들이 직접 제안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두 번째는 대통령에게는 삼만여 명의 임명직 공직자를, 어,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데
네.
자, 이거요.
그것이 선거 공신자에 대한 낙하산 인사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능력이 없는 사람이 공기업 사장과 장관을 하니까 나라가 어려워진대.
자, 전혀 새로운 얼음이 물이야. 새로 와야 해결돼. 새로 와야. 그렇죠? 새롭지 못한 게 문제야. 내가 바뀌면 돼.
그래서 삼만여 명의 임명직 공직자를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 주권을 가진 국민들이 직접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공천을 하자.
얼음이 물같이. 그러니까 물이 뭐야? 전혀 새로운 얼음이야. 다 물이야. 얼음도 물이야. 아, 또 전혀 새로운 물이 수증, 수증기야.
세 번째는 대통령 후보들에 대한 부분들은 제일 마지막에 첫 번째, 두 번째가 이루어지면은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간에 백 퍼센트 국민 행복 시대가 창조될 수밖에 없다.
그걸로 건강 끝났어. 그게 물의 이치야.
아, 그래요.
아,
그렇게
아까 정치
그것이 더 중요하다.
큰 생각하셨네요.
대통령 한 명이 계속 십 년 동안 그랬어.
음, 그러고 나면은 대통령 후보들을 한 명이 아니라 자리가 한 명이면 다툼이 있기 때문에 여러 명이 집단으로 공동 대통령을 하자.
그게 얼음이야. 그게 이제 물이 돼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여기 와야 돼. 여기 와서 열병 열병 게 어, 물이 돼야 돼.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국민공천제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게 변화가 돼야 돼.
아, 그래요?
그러면은 다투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면서 서로의 재능을 키워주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합이 이루어진다.
아, 그래요. 그 나는 지금 이 이야기 들었을 때 그 국민공천제를 해가지고 이 대통령 후보가 몇 명이 돼가지고 두 명?
여러 명,
여러 명, 그러니까 여러 명이랑 여러 명도 몇 명인가 하는 거. 여러 명도 인원수 정한 게 아, 오십 명 이상이 대통령 후보들이 운영하고 그게 삼만 명이 국민들이 내세워준 사람들 해가지고 한다 이것이지 않습니까?
예, 오십 명 이상. 음, 음, 그렇죠.
혁신적입니다. 그렇죠? 이게 어, 대한민국의 제일 처음 그 우리가 그 일제 식민지에서 해방됐을 때 그 때였으면은 어떻게 발전이 되었겠는지 잘 모르겠지만 현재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한 사람의 대통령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오는 이, 이 그걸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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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물론 그동안에는 뭐 몇 년씩 더 하셨던 분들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대통령은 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음, 음, 음,
나는 이것을 선호, 나도, 나는 이걸 선호해요.
음,
나는 그렇기 때문에 온전하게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
음, 예,
조혜리 선생님 오셨는데.
은총을 입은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로서 나가는데 어, 남과 북을 모두 살아봤고 두 번째는 일처럼 사랑이 있지.
음, 음, 음,
사랑이 있지. 왜냐면은 우리가 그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하나의 배로 본다면 이 그때도 이야기 드렸었지만 그 배를 젓는 사람이 많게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가면 다당제 똑같 다당제에서 음.
음, <laughs>
위원장들이 나오는 거 똑같은 거예요. 이 당 저 당에서 뭐 오십 명이 당이라면 거기서 나와가지고 하다 보면은 또 풍, 풍지박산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그 대통령 자체가 뭐 어떤 임무를 어떻게 한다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제처럼 국민으로서 잘 되기를 바란다면은 그 대통령도 잘 되기를 바라주는 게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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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나는 현재 그 문재 대통령님 하시, 하시는 것에 대해서 잘 되기를 바라주는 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맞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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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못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걸 잘 보완해주기 위해서 음.
음,
정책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유튜브 시대가 열린 거예요.
예,
예전 같았으면 생각도 못하지 않았겠어요?
음, 음,
우리가 언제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자기 유튜브를 가지고 이런저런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을 우리가 털어놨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나는 현재 원래 결혼 상담사였어요.
음, 음,
아시잖아요. 근데 결혼 상담사이면서 이 가족의 행복 그 자체가 나의 개인의 행복부터 출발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게 노력해서 첫째는 내가 행복해지지 않고 누군가를 행복하게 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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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그 행복의 기준이 무엇이었는가 하는 거예요.
음, 음,
그 행복의 기준 자체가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대한민국 법을 이야기했는데 음.
음,
대한민국 법에서 국민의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대한민국에서 보호해준다는 게 대한민국 헌법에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린 다 지금 행복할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말할 권리도 있는 거예요.
음,
비판할 권리도 있지만 비판해서 안 좋았던 걸 나는 아는 거예요.
음,
왜냐면 우리가 북한에서 많이 탈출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호상 비판이 없다는 거.
음,
이 호상 비판이 많이 시달려본 사람들은 저절로 움츠러들어요. 실제로 우리 박종화님이 그냥 이렇게 숨어서 그렇지 정말 박종화님을 딱 조명해놓고 뭐 말해봐요. 허물이 안 되는 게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으로서는 허물이 많, 우리는 오직 한 분 하나님으로서는 하나님을 완벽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다 합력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은사를 주셔가지고 합력에 힘을 주셨던 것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다양성이 인정되고 나 같은 탈북자도 대한민국의 정착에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음,
편하게 앉으셔.
그래서 나는 지금 우리 그 박종화님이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그 청명의 눈으로 내가 봤을 때 대한민국에 많은 당이 있어요. 그 당에서 위원장들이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또 자기네 걸 챙겨야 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왜냐면 그 얘처럼 그 비, 이 국, 말은 국 대통령이지만 대통령 자체가 그 사람 챙겨야 되는 거.
그렇죠.
그러면은 또 거기서 힘이 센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다 대한민국에서 해봤던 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발전해서 온 거지. 오히려 나는 대한민국이 지금 많이 발전했는데 우리가 거기서 허물을 많은
제가 여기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음,
그 이유는
허물 때문에 사실 박종화님이 있는 거예요. 그 허물 가지고 치유하기 위해서 있는 건데 음.
문제 해결 때문에 와요.
그것이 방향이 박종화님 생각했던 방향 자체가 이 통일, 평화 통일, 그리고 어 정의라던가 그리고 공의롭다던가 이런 것과는 내가 들어봤을 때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문제 해결되는 건데, 저는 이제 요번에 영원한 건강 해결, 영원한 경제 해결,
그 가만히 그 타산을 따르면 갑자기 지금 오십 명이 대통령들을 출마해놓고 거기다 삼만 명이 꼴 출마해놓고 하면은 판이 다른 판이 나오는 거예요.
재능 해결, 그걸 이제 물, 나무에서 원시 물로 녹아서
완전 딴 판이 나오고 그럼 또 딴 판들은 이 딴 판은 또 싸우는 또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집단 감염이 없어지고, 집단 면역, 집단 건강,
왜냐면 갓된 사람도 있겠지만 오랜 사람들 그, 그 속에는 대한민국이 그 이 특수성으로 인해 가지고 국회의원도 오 대까지 한 사람이 있어 오선까지 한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금방 하신 분들이 있어요.
집단 개인 집단, 집단 <clears throat> 면국이라고 해요.
그럼 이, 이분들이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박종화님한테 달려들지.
우리가 이제 보면 건강이 백 퍼센트예요.
안 그래? 왜냐면 판이 다른 건데 완전 판이 다른 건데 그러면 저 사람 왜 분류를 시키는가.
경제가 백 퍼센트. 내가 하고 싶은 꿈을 이루는 건 백 퍼센트.
음,
이것이 잘못하는 건 인정해서 보완은 할 수 있지만
집단 영생, 집단 평세월,
음,
그리고 충분하게 대한민국도 대통령으로 출마할 수 있는 자격을 다 주는 건 누구나에게나.
집단 전지전능을 다 해결해 집단 대부분인 거죠.
음, 음,
안 그래요? 어디 가면 이 하나님께서 저를 세웠겠습니까?
코로나를 완전히 해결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
코로나, 뭐 오미크론,
누가 탈북민이 대통령 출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어요.
그죠? 말기암 다 백 퍼센트 해결해 주는
근데 난 딱 한 가지였어요.
음,
거예요. 그걸 이제 우리 플래센타죠?
행복을 추구할 권리에서 우리가 행복의 출발점은 나와 가족이 되는 거예요.
플래센타에서 기자 해결 나갑니다.
그렇죠.
안 그래요?
그럼,
내외통신에 이렇게 적어가지고 국내 언론에서 안 다뤄.
우리가 이 나이를 먹고 혈혈단신을 혼자 사는 건 아니었잖아요. 어떤 이유로 없어진 건 있지만
정치 다뤘어요.
음,
내가 원해서 없어진 게 아니라 어떤 사연으로 없어진 거예요.
여기 이게 큰일 났습니다.
음,
그렇지만 사실 그것이 있어야 되는 한 부분이라면은 난 다시 찾고 싶어요.
다섯 가지 해결해 건강은 이제 보살핌으로 해결돼요. 보살핌.
음,
그런데 죽음이라든가 이런 건 우리가 갈라놨으니까 어쩔 수 없는
그 보살펴야 돼요. 마음의 보살핌.
음,
부분이지만 현재 살아있는 가족,
언행 관계를 뭐랄까 바꿔야 돼요.
음,
이것은 행복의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출발지.
집단 면역
그렇잖아요. 그걸
그럼, 음,
언행 관계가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도 이런 것 때문에 근데 누구나 다 행복하지 않다는 거였어요.
두 번째, 십칠반
음,
아, 백 명이 열 명을 해결해요.
특히 북한 이탈 주민들이 물론
음,
열 명이 한 명을 해결합니다.
성공해가지고 가족이 다 같이 한 사람들은 행복할 거예요.
<clears throat> 십칠반 해가지고 만 명이 천 명을 해결해요.
음,
그런데 그 사람이 또 가족이 자식을 낳아요.
자동으로.
음,
그러면 대한민국의 시스템에 들어가다 보면은
자기 꿈을, 꿈을 다 펼치죠.
음,
이 시스템에 또 섞여 살아야 되는데
그런 전지전능자가
음,
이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인가 하는 거예요.
모여요. 해결사.
음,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저거
그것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래서 평화
음,
처리해서
통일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음.
결과까지 다 통보해줘요.
당연하죠.
내가 어떤 문제가 있다, 뭐 건강에 뭐가 도움이 없다, 뭐 얼마가 필요하다, 저희가 해결해요.
그 행복을 추구하고 우리는 가정이지만 가정을 추구하기에는 대한민국 분단을 풀어내서 평화 통일을 이뤄야 되는 이것이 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게
음,
온 인류의 스승이 다 모였어요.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국민들이 그분들에게
음, 음,
해결사로 스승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 이야기하는 건데 나는 이십 대
그렇죠.
종교단체 같은데 그냥
대통령으로 출마하면서 이 문제를
음,
집단을 이루어서
풀겠다는 거예요.
음, 음,
해결해요.
이 문제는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가장 가깝게 그걸 느낄 사람이 해야 돼요.
어디 갔나?
당연하죠.
이게 왜 분단을 풀어야 되지?
음, 음, 간절한 사람이 푸는 거예요.
먹고 잘만 살만한 사람들은 이걸 못 풀어요. 간절한 사람 풀어야 돼. 이걸 정말 간절하고.
음,
근데 이 간절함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가족을 흩어놓으셨어요.
음,
나의 대한민국을 살고는 가족을 흩어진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 달력에 보면 월화수목금토 있죠?
음,
나쁘게 흩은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음,
월화수목금토.
정치를 해도
요게 이제
음,
복지를 받아야 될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해주신 게
수요일, 요게 화요일, 불이니까, 요게 목요일,
음,
대한민국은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이 사람들이 명예를 실추하게 되면은 그냥 죽음인 게 아니라 완전히 완전히 불쌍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 일주일, 일주일로 다 해결 끝났어요.
음,
정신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미쳐가고
전부 전전입니다.
음,
그리고 그 수치감과 패배감으로 인해 가지고 안
음,
금으로 가면 이게 얼음이에요.
그래요?
그렇죠.
물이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음,
또 요게 또
그러면은 잘된 사람들 내가 허물이 되겠는가 하는 거예요.
음,
겨우 잘된 사람은 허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겨우 가달가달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정말 마지막 삶을 더 잘 살아보고 싶어 한 사람들은 잘 되게끔 만들고 지금
그래,
일주일 달력 다 해결돼요.
새롭게 신생되는 사람들은
음,
성경으로 얘기하면
새롭게 하되
음,
창세기 일 장, 일 장 가면 다 해결돼요.
지금 저처럼 신생이잖아. 완전히.
뭐 칠 일이라고 하죠. 안식일, 안식일.
문재인 대통령이 문까지는 열었지만 열고 못 들어간 그 길을 하겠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죠.
그래,
부활하신 그리스도, 하나님이죠.
그것이 바로 간절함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인 거예요.
하나님의 원리를 찾아요.
그래,
왜냐하면 십자가로 화목하게 해야 되니까.
성경하고 똑같습니다.
음,
그냥 예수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가 성령으로 무엇을 하는가 하는가 하는 거예요.
개인이 뭐 교주고 내가
음,
십자가의 그 열매로 남과 북이 이 차이가 나는 이것을
뭐하고 나를 이름 뭐하고 다 집단 지성이 뭐예요?
음,
역사와 현재와 미래와
음,
이게 해결팀이에요.
그 다음에는 또 정치 사이를 연결해 놔야 되고
건강연대라는 모임인데 건강,
음,
이거 자체가 사명감 없고 능력이 없으면
건강을 해결할 사람들이 다 모여요.
음, 할 수 없는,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어, 건강 다 해결해요.
여호와께서 함께 동행하시는데 사람들은 날 보고 나는 코로나십구가 다 나한테서는 해결됐어요.
다. 말병 환자들은 그냥 막 여드름이 돼요. 집단 면역력으로. 얼음이 스승이 같아요.
이미
음,
거듭나가지고.
나의 머릿속에는 코로나가 없어요. 나는
그렇죠.
원리로 거듭나는 거예요.
어떻게 아십니까?
원리로.
음,
내가 코로나십구가 없는 거 어떻게 아십니까?
도로 나와가지고 도로
음,
한번 그거 한번 말해보세요.
치료받아가지고 나눠가지고 다 해주고요.
음,
그 다음, 네.
이런 거로
음,
내가 나에게 코로나십구가 없다는 걸 어떻게 아십니까?
음.
대통령도 이제 많고 대통령 해결되겠죠.
어, 코로나십구가 뭔지부터 알아야 돼요.
다 해결했습니다. 원리로.
네.
저게 이제 코로나 해결해요.
코로나십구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맺기 위해서 준 선물이.
백자장수. 저는 사단경에 하면 되는 것 같아.
코로나는 나를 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코로나도 하나님이 창조한 생명체, 그 생명체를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는 포용력이 있어야 이것이 완전히 해결되는 거예요.
아, 그때 좀 우리가 준비가 좀 안 됐어. 우리가 다 해결한 거예요. 그거 빼고 모든 거 다 해결돼요. 말기암, 뭐 신경질환, 뭐 장애인들, 휠체어 탄 사람들 다 해결돼요.
맞아요.
음,
다 자유가 나와요.
딱 표가 나잖아요. 여호와하나님 사랑 박진혜라는 자체가 원래는 박진혜였어요.
음,
전국에 군 단위로 이제
음,
관계를 회복하니까 여호와하나님 사랑 박진혜가 새롭게 나온 거예요.
해결비가 세워져요. 그걸 그냥 사람들 해결
이게 바로 코로나십구 해결된 거예요.
그럼,
혼자 하면 안 돼. 같이 해야 돼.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우리
음,
집단.
너무 잘 맞추셨고 나도 감사한 게 그거예요.
음,
역시 만날 사람이 많았다는 걸 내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
음,
우리 박정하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 만드는 일을 해요.
그리고 지금처럼 할 때 그
음,
대통령 당선법이 있거든.
이 작년에 내가
음,
대통령이 이걸 해야 돼요.
국회의원 비례대표로 나가면서 느꼈던 것이 그 싸우는 속에 있었어요.
대통령이 온 국민들 건강 해결하고 경제 해결해야 돼.
음,
그 싸우는 속에서 같은 싸움꾼이 되잖아요.
그렇지 엉뚱한 거. 코로나도 하나 해결합니다.
왜냐면 잘못 들이다 보면은 섞여 있는 것만 생각하지 저 사람이 무슨 생각으로 거기에
그렇지. 음,
청와대에서 못하는 걸
나가 있는지 잘 몰라요.
음,
하루하루.
그러니까 나 그들 속에다 하나님께서 넣어주셔가지고 같이 함께하면서 나는 그들을 배운 거예요.
소문이 많이 나서 내가 이제
나하고 성격이 완전
음,
문제를 제가 적으면
다른 사람들을.
다르죠.
해결대로 내가 문제가 없다 이러면
음,
그러니까 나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신지라
해결사로 팔십이 내가 지금부터
음,
사람이 고유한 성격이 있었는데
모든 걸 다 문제 해결하는 일을
음,
나는 싸움을 잘 안 하는 성격이에요.
교육 이런 거 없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어쩌면 단점이 돼가지고
주장 이런 거 없어요.
음,
요거만 짧게 설명하고 적은 거 있으면 이제 그걸 세 분 나눠 좀 나눠서 아, 이걸
누가 날 공격해도 어지간해서는 잘 공격을 잘 못해요. 근데 성령 받고 보니까나
음,
어떻게 해결, 해결 결과를 다 보고를
사랑이 임하고 함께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싸우지 말라 해도 이 사람들 왜
음,
그런 일을 하는 것이다.
싸우지?
음, 그러게.
근데 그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음, 음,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 마귀 자식들하는 예수님 말씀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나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되게
음,
뭘까요?
불편하더라고. 나도 처음에.
음,
아니 성령은 하나인데 왜 이 사람들이 하나님 성령이 부르심 받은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기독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음, 음, 음,
우리 박정환님 똑같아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막 뜻이 같은 것처럼 있는 것 같아서 막 이야기하잖아요.
음,
이런 이야기들 다른 사람한테 들어가면은 특히 그 이런 다당제라다가 반대하는 사람이 들어가 우리 김정환, 박정환님을 뭘 하겠어요?
면역력, 화장도 그렇고 이런 뭐 몸에다 뭘 반지 하나를 껴도 그냥
나라를 망하게 하누만.
음,
의존증이 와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음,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의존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 나도 마찬가지로 문재인 대통령 보자면은 빨갱이구만.
인간 자체가 아름다워.
음, 그렇죠.
이렇지 않겠어요?
머리에 빠진 병이야.
그러니까 하는 이야기.
색깔은
그래서 나는 이번 대통령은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여호와하나님 이름으로 나가라는 것이 하나님 뜻인 거예요.
흑인종, 백인종,
그럼,
건강하고 전혀 관계없어.
걱정하지 말라 하시는 거예요. 누구한테 빌붙을 것도 없다는 것이에요.
탈모가 돼요.
음,
발모가 돼요.
판, 판이든 뭐이든 지금처럼 삼만 명이든 오만 명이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오천오백만 원인, 만 명인데 하나님께서 다 하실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 하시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여기 이제 발모, 뭘 발모가 됐어. 이제 대머리가 다 없어져요. 얼음이 순기가 안 돼서 그래.
그럼,
그래서 나는 지금 뭘 해결하고 뭘 해결하고 가장 내 해결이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하나님 사랑 박진혜라는 이름을 바꾸나가는 게 난 중요한 거지.
그게 제일, 그게 제일 좋. 그럼,
그 외에는 나는 있잖아요.
음, 음,
내가 거기 왜 나가는지가 나는 사실 원래 아무 의미가 없었어요.
음,
하나님 사명을 받고 동행하심 받다 보니까나 내 몸을 살려주시는 은혜가 임하니까나 매일매일 살아서 복음을 전파하는 게 여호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음, 그렇죠. 음, 음,
내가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면 사람들이 금방 눈 뜨겠습니까? 안 뜨겠습니까?
음.
사람들 금방 귀가 열려있으면 안,
음.
저희가 이제 가장 큰 소식이 뭐냐면 온 인류가 죽음을 해결하기 시작했어요.
그 예수가 오신다던 그 예수가 저분한테 하나님께서 택하심 받아가지고 저렇게 사람 만들어냈구나. 안 그러겠습니까?
집단의 죽음.
거꾸로 박종환님한테
음.
죽음이 없는 영생 사회를 만들어가야 돼.
임하면은 박종환님 나처럼 변화가 될 거예요.
음.
두려움이 없어가지고
숲을
음.
억울하다는 게 두려움이 없고, 그리고
개인 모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질병 없는 세상이 없어.
뒷백이 하나님이시고 앞백이 하나님이신데
죽음이 없는 세상, 질병이
그러게.
뭐가 두려울 게 있어요?
없다는 거예요.
맞아.
아, 두려움 자체가 코로나십구 두려움인데 자체가 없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해결했어. 뇌질이 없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그, 음.
유토피아가 열렸어.
그래서 나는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것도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올 때도 많이 기도드리고 왔어요.
어. 현재 우리 한 구십 명 되죠? 한, 한 구십 명밖에 안 돼, 현재는. 더 늘어나야 돼.
올까 말까. 내가 하도 박종화님이기 때문에 왔어요.
예, 그 지금 만나는 거야. 그 현실로,
감사합니다.
내 박종화님이고 두 번 와서 첫 번째는 돈이 없어서 내가 빠꾸 마서 돌아가고, 돈 만 원이 없어서 빠꾸 마서 돌아가고, 두 번째는 제가 사람을 모시고 왔댔어요.
현실로 유토피아가 열렸다고. 현재 우리 여기 인사동 이렇게 세 군데죠. 늘어나야 돼. 제주도도 가, 제주도. 열 명씩 아늑하게 사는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음.
그분도 만 원 내고 나도 만 원 내고,
신세대가, 신세계가 실제로 열린 거야.
그렇게 내가 그래서 세 번째 지금 만남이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길게
음, 뭘로? 자연법으로.
음.
유튜브 촬영하는데
자연법.
음.
나는 바라는 게 그거예요.
자연 아니면 안 돼. 인간은 자연이거든.
음.
인연으로 되는 거야, 인연.
우리가 지금 멀리 생각, 통일을 멀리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인연. <laughs> 건강한 인연.
현재 여기 내가 북한 이탈주민으로 와 있잖아요. 또 나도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에 와 있으면서 우리 박종화님이 어떤 이유로 핸드폰도 못 쓸 상황이 지금 있는데 내가 조금 살만하면 이 사람도 도와주는 게 맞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어, 종교가 없어져. 종교 없는 세상. 종교가 죽음을 해결 못했거든. 정치가 이제 없어져. 경제가 해결됐거든.
음.
만약 여기서 내가 능력적으로 못 도와준다면은 이것에서도 박종화님한테다가 압을 주시면서 그 사람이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님 뜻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요거도, 요거도 해결된 거거든. 이 세상이 열린 거야. 무릉도원 유토피아가 실제로 열렸어. 현재는 한 구십 명. 어, 좀 늘어나야 되겠다.
음.
내가 작년에 국회의원 비례대표 나갔는데 후원이 너무 안 돼가지고 내가 하, 이게 그냥 난 몸
음.
있긴 있는데 죽음을 해결 못했어.
안 들면은 후원을 쭉쭉쭉쭉 갖다 주는 줄 알았어요.
어, 죽음을 해결 못하면 유토피아가 안 와.
진짜 진심이에요. 나는 이거. 그래 막 그래 바보도사 그 조용진님한테도 가서 막 그때 오라고 자랑해가지고 내 단체 만들었으니까 빨리 오시오 하고 자랑했는데 웬걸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살다 죽었어. 수가 안 와. 그게 이제 해충이야. 해충. 나이를 육십일 세부터 거꾸로 먹어서 남성은 이십 대 소년이 돼야 돼. 그걸 몸으로 증거해야 돼.
아유, 후원은 고상하고 한 명 한 명씩 떨어져 나가니까 그것도 아주 물이 사사하게
여성은 이십 대 소녀가 돼야 돼. 다시 원리가 나오고 아기를 낳을 수 있어요. 마음껏 낳을 수 있어요.
음.
빠져나가듯이 아주 은밀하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생명이니까.
음.
그럼 생명의 원리가 물에 있는 거야.
그걸 다 느끼게 되니까 나 긴장해지더라고.
물. 마시는 물이 아니고
음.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물의 이치.
음.
얼음, 물, 수증기 같이 환골탈태가 돼야 돼.
그리고 느꼈던 게 사람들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성령이 임하면은
환골탈태.
음.
물질적 폭력 다 따르는데
마치 솔개는 어,
음.
이 말 할 때 마음이 되게 슬펐어요.
손톱 발톱을 갈아서
음.
아팠다고 난 이게.
사십 년을 더 살아요.
음.
솔개는.
어떠세요?
이 사람은 손톱 발톱이 아니고 언행관계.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성령 임하면은 아니 내가 성령 임하는데
그걸 갈고 닦아야 돼.
음.
계속.
물질적 폭력가 다 따라온다 이렇게 말할 때 뭔가 부족한 것처럼 말하면은
숙달로. 혼자서 뭐 수행하고 뭐 기도하고 되는 게 아니고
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laughs> 같이 모여서
글쎄, 안 되죠.
아니 안 되면 나, 난 내가 봐도 그런데 지금 그걸 내가 겪으면서
언행관계가 환골탈태하는 생활을 해야 돼.
음.
본보기를 따라 해야 돼.
음.
본보기.
대신에 중요한 거는 내가 무엇을 붙잡을지를 알은 거예요.
뭐, 뭐 예배 보고 뭐 참선하고
다 놓고도 내가 무엇을 붙잡아야지 내가 놨던 것들이 올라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내가 놔버리고 놔버린 것 같지만 놔버린 게 놔버린 것이 아니고 이 나, 이 안 보이는 것 같은 이것을
음. 음.
그래서 우리 성경이 뭐냐면 집단 영생식이야.
내가 걷어서 그 그물을 탁 칠 때 이 그물이 탁 펼쳐졌는데
음.
사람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하는 교과서야.
이 끝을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중심을 잡고 끌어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느 게 중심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갖고 있다.
그게 하나님이신 거예요.
당연하죠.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딱 붙잡으니까 나 음. 내가 기적을 느껴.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는 본인 직접 기적을 행하셨어요. 나는 오히려 내가 기적을 느끼면서 내가 감동하는 거예요.
음.
맞죠, 맞죠.
생명의 감동을 내가 받으면서 오히려 내가 더, 더, 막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고.
음. 음.
어찌 나를 이렇게 어떤 막 꿈만 같은 거야.
음.
그 자체가.
음.
그리고 또 막 그런 것들 속에서 이렇게 기적을 체험하고 알게 되다 보니까 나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하셨던 것과 내가 하는 것,
답이 그 달력에 다 있어, 달력. 달력에 그, 달력이 삼백육십, 삼백육십오
음.
내가 얼마나 축복받았는지를 아는 거예요.
일이잖아요. 우리가 삼백육십오 도 하냐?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열 명이 모여야 돼. 교회 십자가가 열 명이에요, 열 명.
음.
이게 반이고,
그리고 나는
음.
이게 시거든.
어쩌면은 그걸 그냥 주워 담는 격이에요.
어, 열 명이 모이는 거 먼저 해야 돼.
음.
그럼 내가 복을 내가 그냥 주워 오는 거예요, 지금.
음.
그리고 우리 지금 박정아님도 그곳에서 함께 하겠고.
음. 함께 해야지. 음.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것과 우리 지금 어쩌면 서로가 그 국민공천제하고
음.
안 드셨어?
대통령,
음.
뭐 먹은 지가 십 분도 안 돼.
지금 이십 대 대통령 생각은 달라요? 같아요? 어때요?
같이 다 먹었어.
같은 거예요.
어찌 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좀 드려.
왜냐면 판은 두 판이 만들어지는데.
음, 겉으로 볼 때는 두 판이지만은 음, 그것은 결국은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먹고 안 드셨으면
내가 이 국민공천제 하는 것은 우리 이제 여호와 하나님 사람 박진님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음, 그 수단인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도 그걸 느꼈던 거예요.
여성 해결사인데.
왜냐면 내가 아무 힘도 없는데 대한당에 갈 수도 없고
여성 해결사야. 지혜로운 분이야.
음,
내가 아무 힘도 박종환님이 내 앞에 나타날 수가 없거든요.
아야, 지혜, 지혜로운
음, 음,
근데 지금쯤 이렇게 느낄 때 오십 명이 추천을 안 받으면은
여러.
음, 음,
그게 추천이 되겠어요?
코로나 해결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면은 오십 명 밑에는 또 다시 삼만 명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코로나 해결하면 다 해결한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나 그 사람을 찾기 위한 지금
코로나가 이게 복합적이야.
음,
작업을 하는 걸 난 알아요.
각 개개인의 문제가 해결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쌓인 거야, 복합적으로.
나도 감사하고, 그리고 또 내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드러내야 돼.
그걸 코로나라 그래요.
음,
우리 민족이 구세주를 드러내서 가지고 나도 하나님께 생명수를 해가지고 민족의 문제, 나라의 문제, 이게 우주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촥 풀어주시는 걸.
코로나 해결하면 다 해결한다. 경제까지 전부 다.
음,
그래서 그냥 어렵게도 아니고 아주 단순하고 명확하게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박정아님이 이미 그것에 대해서 너무 겸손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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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시니까 오늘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 유튜브에 했던 이야기를 충분하게 내가 다 한 것 같아요.
제가 감사드립니다.
여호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
네.
밖에 또 이렇게, 이렇게.
네.